자동차 미러 비디오 녹화 무선 카플레이 모니터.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포도포 자동차 미러 비디오 녹화 무선 카플레이 모니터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이 제품은 안드로이드 자동 대시보드 DVR, GPS 내비게이션까지 한 번에 갖춘 10.26인치, 6.86인치, 9.3인치 사이즈로 다양하게 제공돼요. 제품 설명을 보면 후면 카메라를 별도로 구입해야 한다는 점이 있어요. 사용하시려면 안드로이드 버전 10 이상이 필요하고 일부 휴대전화 모델은 지원하지 않을 수 있으니 주의하셔야 해요. 제품 리뷰를 보면 가격 대비 성능이 좋다는 의견도 있지만 작동 반응이 조금 느린 편이라는 의견도 있어요. 화질과 터치감은 괜찮다는 평가도 있지만 베젤이 두꺼워서 아쉬운 부분도 있어요. 전체적으로 가성비가 좋은 제품으로 차량 블루투스와 연결도 잘 된다고 해요. 이렇게 다양한 의견이 있지만 여러분의 차량에 잘 맞는 제품인지 한번 고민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와아롬 키젠 맥대. 이 차량용 라디오 멀티미디어 무선 카플레이는 정말 멋진 제품이에요. 오펠 아스트라 HJ 2004, 벡트라, 복스홀 안타라, 자피라, 코르사 CD, 비바로, 메리바, 베가 등 다양한 차량에 잘 어울리는 제품이죠. 터치스크린과 내장 스크린이 있어서 사용이 편리하고 무선으로 카플레이를 즐길 수 있어요. 또한 업데이트도 자주 이루어지고 365일 이내에 문제가 생기면 무료로 교환 및 환불이 가능하답니다. 고객들은 이 제품을 사용하면서 연결이 빠르고 기능적이며 가격 대비 가치가 있다고 말하고 있어요. 정말 좋은 제품이니까 한번 고려해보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범용 차량용 멀티미디어 라디오 플레이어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이 제품은 도요타 비오즈, 크라운, 캠리, 하이에이스, 프리비아, 코롤라, RAV4 등 다양한 모델에 사용할 수 있는 카플레이 기능을 갖추고 있어요. 안드로이드 10 운영체제를 사용하며 내장형 스피커 마이크, 와이파이 기능, 스티어링 휠 제어 지원, 3G, 4G 네트워크 지원, 캔버스 기능 등 다양한 편의 기능을 제공해요. 사용자들은 이 제품을 구입한 후에 빠른 배송과 완벽한 상태로 받았다고 말하며 대부분의 도요타 모델에 잘 맞는다고 평가하고 있어요. 좋은 품질과 성능을 갖춘 이 제품은 여러분의 차량에 완벽하게 어울릴 거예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물어봐 주세요.